둘, 셋.
네, 안녕하세요, 위아이입니다.
네, 저희가 아까 우당탕탕 노래방을 그냥 했는데 또 기계 오류로 인해서 벌칙도 선물도 저희가 다 받기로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선물부터 대현이 형이 한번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바로 열어볼게요.
좋은 거부터 봐야죠. 좋은 거부터.
두툼한데요?
서류야, 서류? 계약서?
우와. 오!
오! 왜요?
진짜 좋은 거예요.
진짜요?
네.
눈이 진심인데?
진짜 진심이에요.
우와.
스테이션 선물 언박싱 4월 16일, 17일에 열리는 위아이 첫 단독 콘서트를 위해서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멤버들 기력 보충 간식 치킨, 피자, 보쌈 3종 세트.
오! 와!
진짜 좋아하는
진짜 맛있는 거 다 챙겨주셨다.
사랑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나는 뭐 예상했냐면
네.
저는 그냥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뭐 요건 줄 알았는데.
루아이를 향한 뭐 3종 세트 하트 막 이런 거 치킨 막 이런 거 이런 게 선물인 줄 알았어.
애교.
<laughs>
진짜 선물을 주셨군요. 그러면은 또
선물을 받았으니까.
네, 그럼 이제 인사드릴까요?
네, 지금까지 둘, 셋, 위아이.
네, 아니고요. 벌칙 받아야죠.
네, 저 요한 씨.
벌칙은 네, 벌칙이 뭐냐면
짱아이를 위한 벌칙. 벌칙도
벌칙이 더 좋은 거 아니야?
벌칙 되게 길어 보이는데.
일단 TooBad 보였고요.
네. 한번 열어볼까요?
2배속 아니야?
귀엽게 하기. 근데 이미 귀여운데 저는.
벌칙 언박싱 킹가 제너럴 슈퍼 짱짱 띵고. 와. 투배드에 맞춰서 릴레이 발차기 하기.
저희 다 같이
나 발차기 잘하는데 생각보다.
근데 발차기 잘하는 사람만 해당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릴레이 발차기 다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이렇게 돌아서 그냥 차면 끝나요.
밀댄처럼 일자로 서서 해야 되나?
그런가 보다.
그러면 카메라가 여기 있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돌아서 토토토토 발차기 하죠.
좋아요. 귀엽게 귀엽게 합시다.
할 사람 귀엽게 하고 멋있게 할 사람 멋있게
발차기 귀엽게. 여기서 멋있게 차기에는 공간이 좀 협소하니까
네.
네.
귀엽게 우리 루아이를 향한 마음을 담아서 귀엽게 발차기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귀엽게 노래를 들으면서 하면 되는 거죠?
네, 노래를 들으면서
다 같이 귀엽게.
갈까요?
한 번씩 이렇게 앞에 나와서 차고 들어가면
그럴까요? 오케이.
그럼 대현이 먼저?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근데 내가 먼저 해도 괜찮겠어?
아, 괜찮아. 오케이. 너무 괜찮아.
오케이.
완전 다 이거.
자, 하고 싶은 대로 해. 계속해, 계속해.
야! 야!
역시 갑니다, 갑니다.
귀엽게, 귀엽게. 야! 못하는 게 어색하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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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넌 잘하려고 하면 갑자기 웃겨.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자, 자, 자.
들배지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돌려차기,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귀여워요. 아.
야, 야.
아니 내가 <laughs> 나 진짜 제너처럼 이렇게 했거든. 근데 갑자기 대현이 귀엽게 해서
야.
무슨 소리예요?
그 방금 툭 소리 났어.
네.
바닥.
아, 깜짝이야.
자, 이렇게 네.
벌칙까지 마쳤어요. 네.
네, 오늘 너무 STATION Z 벌칙 선물 또 이렇게 방송까지 재밌게 잘 놀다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인사드릴까요?
네.
지금까지 둘, 셋!
네,
안녕!
빠빠이.